여기 몇 년 동안 하위권을 전전하던 NBA 팀이 있습니다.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어느 한쪽이라도 제대로 하는 선수들이 없는 팀이었죠. 이 답이 안 보이는 팀의 GM으로 영입된 당신, 앞으로 꾸준히 플레이오프 진출 이상의 좋은 성적을 원하는 구단주는 당신에게 이번 FA 시장에서 한 선수를 영입할 기회를 줬습니다. 그리고 FA 시장에 두 명의 big man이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를 영입하시겠습니까? 첫 번째 선수는 골밑에서 꾸준하게 20득점이 가능한 big man입니다. 탁월한 골밑 무브를 가지고 있어서 공만 투입되면 안정적으로 득점을 해주는 선수죠. 25득점 이상의 고득점을 하는 앤서니 데이비스 등의 MVP급 선수는 아니지만 평균 20득점을 해주는 어느 팀에서나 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A급 선수입니다. 문제는 이 선수는 공격만 좋다는 것입니다. Big man으로서 갖춰야 할 블럭 등의 수비가 전혀 없어서 상대 matchup을 자주 놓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이 선수는 공격 one tool입니다. 두 번째 선수는 커리어 평균 8득점 정도를 내주는 공격에서는 기대할 게 없는 big man입니다. 팀원들에게 찬스를 만들어주는 스크린 어시스트 능력이 뛰어나지만 혼자서 득점을 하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이 선수는 DPOY를 한 번 수상했고 All Defensive First Team에 세 번이나 선정이 된 수비에서는 이미 검증이 끝난 선수입니다. 대인 수비는 물론이고 스위치와 hedge defense까지 완벽하게 해주는 이 선수. 한마디로 이 선수는 수비 one tool입니다. 당신이라면 이 두 선수 중 누구를 영입하시겠습니까? 농구는 상대방보다 많은 득점을 기록해야 승리하는 스포츠입니다. 즉, 공격이 되어야 합니다. 2012년 7승, 2013년 21승으로 최하위권을 전전하던 샬럿 밥캐츠는 2014 시즌을 앞두고 FA로 알 제퍼슨을 영입합니다. 제퍼슨은 평균 21점을 넣으며 샬럿 공격의 중심을 잡아주었고 샬럿은 덕분에 4년 만에 플레이오프 진출하였습니다. 수비에서는 헤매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전 시즌까지 샬럿에서 골밑 득점을 해주는 선수가 아예 없었기에 제퍼슨의 공격력은 큰 도움이 되었죠. 2009년 콘리, 가솔, 게이, 마요 넷을 내리고도 24승에 그쳤던 멤피스는 수비는 약하지만 평균 20점을 넣어주는 big man 랜돌프를 영입하였고 랜돌프는 꾸준한 활약으로 멤피스의 전성기를 이끌기도 하였습니다. 2011년 뉴욕에 오랜만에 플레이오프 진출을 이끌었던 아마레 스타드마이어. 아마레의 영입이 뉴욕 상승세의 가장 큰 요인이었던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물론 아마레는 평균 25점 이상의 고득점을 하는 선수이긴 합니다. 어쨌든 팀 성적에 빠른 상승을 원한다면 수비가 약하더라도 평균 20점을 넣는 공격 one tool이 낫습니다. 공격은 기복이 있지만 수비는 기복이 없습니다. 앞서 말한 알 제퍼슨도 당장 다음 해였던 2015년 공격력 하락과 여전히 안 좋은 수비력이 겹치면서 팀의 플레이오프 탈락을 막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매년 선정되는 DPOY나 All Defensive First Team의 수상자들을 보면 이 선수들을 배출한 팀은 거의 대부분 플레이오프는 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2018년 All Defensive First 팀에 두 선수를 배출한 뉴올리언스는 그의 예상을 깨고 플레이오프 2라운드까지 진출하였죠. 커리어 평균 8득점에 그치지만 리그 최상급 수비력에 DPOY 수상 경력도 있는 타이슨 챈들러. 2010년 샬럿은 챈들러와 함께 팀 창단 이래 첫 번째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했고 챈들러가 댈러스로 떠난 2012년에는 7승 팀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반면에 챈들러를 영입한 댈러스는 그해 우승을 하였죠. 승리를 원한다면 당장 수비부터 강화하십시오. 우리는 지금 팀의 상황을 다시 한번 봐야 합니다. 현재 팀의 상황은 공격도 수비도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는 황무지 그 자체입니다. 앞서 언급되었던 수비수들은 결국 좋은 조각에 지나지 않습니다. 당장 최근 DPOY였던 루디 고베어와 드레이먼드 그린. 물론 좋은 선수지만 이들이 아무것도 없는 팀에 가서 성적을 올려줄 수 있을까요? 당장 이번 시즌 그린은 골든스테이트를 지탱해주지 못했습니다. 커리어 평균 8득점 정도의 DPOY급 수비력을 가진 선수라면 벤 왈라스나 타이슨 챈들러가 대표적인 예인데 이 선수들에게 누구도 1옵션 에이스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당신은 지금 팀 공격을 이끌어줄 에이스를 뽑아야 합니다. 공격력이 좋다고 팀의 성적을 끌어올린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필라델피아가 야심차게 신인 드래프트에서 영입했던 자릴 오카포. 첫 시즌 평균 17득점을 하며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었지만 절망스러운 수비력 때문에 트레이드되었고 현재는 garbage 멤버로 전락하였습니다. 또한 평균 20득점 정도를 기록하던 big man인 데이비드 리. 그러나 그가 골든스테이트로 이적한 후에도 팀의 성적은 올라가지 않았고 팀의 영건이었던 커리와 탐슨의 기량이 좋아지기 시작한 2012년이 돼서야 골든스테이트는 비로소 성적이 상승했습니다. 오히려 이때부터 데이비드 리의 팀 내 비중은 적어졌죠. 수비력이 좋은 선수는 적어도 팀의 성적을 떨어뜨리지는 않습니다. 변수가 많은 평균 20점 정도의 공격보다는 기복이 없이 꾸준한 수비를 강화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자, 이제 당신은 GM으로서 팀의 미래를 위해 신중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수비는 안 좋지만 평균 20점이 보장된 공격 원툴 big man을 영입하시겠습니까? 공격은 안 좋지만 DPOY급 수비력이 보장된 수비 원툴 big man을 영입하시겠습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